자, 이거 하고 다음 시간에 끝낸다. <clears throat> 자, 본론 5. 여기 이따가 여기 주제 써. 여기다. 일단 주제문 표시해. 첫 번째 문장. 자, 볼게. 기술은 또한 돕고 있습니다. 뭐를? 목적어. 이거를. 아, help 뒤에 to 생략 가능하다. 요거 생략 가능해. 바로 동사 원형 올 수 있다. 바로 쳐. Help만. 자, 뭐를 돕고 있죠? To settle possible disputes. 가능한 dispute. 뭐야?
몰라요.
논쟁거리. 가능한 논쟁거리들을 settle 뭐니? settle. 여기선 해결하다. 해결하는 거죠? 자, over 뭐뭐에 대한 하자. 뭐뭐에 대한. 뭐에 대한 논쟁? Referees calls. 판정의 call 뭐야? call. 아, 판정이래. <laughs> 심판의. 심판들의 call. 판정이죠, 판정. 심판들의 판정에 대한 가능한 논쟁거리들을 언제? During games. 경기 동안에 해결하는 것을 돕고 있습니다. 한 번 더. 기술은 또한 돕고 있습니다. 심판 판정에 대한 가능한 논쟁거리들을 경기 동안에 해결하는 것을 돕고 있습니다. 돼? 자, 일단 주제문의 핵심은 빈칸 채우기. 여기 괄호쳐. 심판 판정에 대한 가능한 논쟁들을 해결하는 거. 여기가 핵심. 빈칸 채우기. 괄호쳐. 특히 이 두 단어가 중요하죠. Settle, dispute. 그 다음에 뭐 다 아는 거지만 뭐뭐 동안. 아, 그냥 말로 하자. 쓰지 말자. 자, 뭐뭐 동안 뭐 X?
While.
그치, while 알지? While. 이거는 접속사 뒤에 뭐 나와? 주어 동사. 그래서 안 되고. 그 다음에 전치사 또 뭐 있니? During 말고 for. 이것도 있죠. 뭐뭐 동안. 근데 for는 뒤에 뭐가 와? For는 뒤에 뭐가 와? 야, 이틀 동안, 3년 동안, 3달 동안 보통 뒤에 숫자가 있는 막연한 기간이 와. 막연한 기간.
During은 뒤에 뭐가 와? 보통 숫자가 없는 특정 기간이 와. 특정 기간. 경기는 특정 기간이지? 그래서 for도 안 된다. 항상 요 세 개 나오잖아. 자, 그래서 요걸로 여기 주제 적어봐. 자, 요거 이용해서 어떤 기술? 한글로 어떤 기술? 아니, 불러줄게. 심판 판정에 대한 논쟁들을 해결하도록 돕는 기술. 그렇게 써라. 다시. 심판 판정에 대한 논쟁들을 해결하도록 돕는 기술. 이따 그렇게 써.
기회?
되지? 정호야?
아니요.
아이, 뭐해, 다시. 심판 판정에 대한 논쟁을 해결하는 것을 돕는 기술. 그렇게 써. 자, 그 다음에 이제 근거가 쭉 나와. 이 경향은 promote가 뭐니? promote. 촉진하다. 근데 경향이 촉진하니 촉진되니? 촉진되니까 무슨 태? 수동태야. be동사 PP. 이 경향은 촉진되었습니다. when은 뭐야? 뭐뭐 할 때 피파 알지? 피파. 피파 그 다음 양쪽에 컴마 있으면 삽입구 괄호로 묶어. 삽입구. 빨리 양쪽에 컴마 있으면 삽입구 괄호로 묶으라고. 자, 삽입구는 앞에 명사에 대해서 부연 설명하는 기능을 하는 거야. 그러면 뭐 부연 설명? 피파 부연 설명. 오케이? 피파가 뭐야? 세계에서 가장 큰 축구 association 뭐니? Association. 협회란 뜻이 있죠. 협회, 축구협회. 세계에서 가장 큰 축구협회인 피파가 뭐 했을 때? 결심했을 때, 결정했을 때. 할 거 결정해, 한 거 결정해. 할 거 결정하니까 decide는 뒤에 뭐만 와? to 부정사만 오죠. 할 거는 to야. Adopt 별표. 겁나 중요하다. 왜 중요하냐? 항상 요 새끼랑 비교되는 문제가 나온다. Adapt. 자, 뜻 불러봐. Adopt는 뭐야?
채택
채택하다고. Adapt는 뭐지? 적응시키다, 적응하다야. 적응시키다, 적응하다.
이거 안 돼. 자, 뭘 채택해? 골라인 기술을 채택하는 것을 결정했어. 뭐를 위해서? 2014년 월드컵을 위해서. 알겠어? 그 다음, traditionally, 전통적으로 피파는 allowed, 허용했죠? 여기 봐봐. Referees, 이거 심판, 사람이지. 사람. Absolute power, 사물이지. 이렇게 주어 동사 뒤에 사람, 사물 나오면 이 사람은 무슨 목적어?
전목,
간접 목적어 뭐뭐에게로 해석을 하고요. 이 사물은 무슨 목적어?
신고,
오, 직접 목적어 을, 를로 해석하죠. 몇 형식?
사용.
사형식. 그렇지. 형식 안 해. Allow는 사형식에 쓰여. 그러면 해석, 피파는 심판들에게 별표 absolute, 그죠? 절대적인. 이거 반대말 뭐니? 반대말 써놔. Relative, relative 상대적이냐? 이게 반대야. 이거 안 돼. 절대적인 힘을 허용했다. 자, on은 뭐뭇에 관한 하자. 뭐뭇에 관한. 자, 뭐에 관한 힘이야? 자, 중요하네요. Administration. 뭐야? Administration. 집행, 집행. 중요하다. 게임의 집행에 대한 절대적인 힘을 심판들에게 허용했어. 됐죠? Any errors by the referees. 심판들에 의한 어떤 실수들은 주어 뭐니? 전명구 앞에 거 꾸며주잖아. 심판들에 의한 실수들. 그러면 주어 꾸밈 받는 말이니까 실수들이 주어지. 어? 복수다. 그래서 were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했지 이거. View A as B가 뭐였지? View A as B가 뭐였니? A를 B로서 뭐하다? 간주하다. 이게 수동태가 된 거죠? 수동태야. 했지 이거. 간주되었습니다. 뭐로서? Part of the game. 경기의 일부로서 간주가 되었어. 알겠어? 심판의 실수도. 알겠지? 어, 무슨 말이야?
그러면 그냥 넘어가는 거예요?
어?
그냥 넘어가는 거예요? 그냥 심판 실수.
그치. 심판의 실수도 경기야. 따지면은, 너 많이, 많이 봤잖아. 심판한테 대들다가 막 퇴장당해.
어,
어, 옛날에. 근데 지금은 뭐가 있어? 골라인 판독 기술이 있잖아.
아, 그죠.
어, 그 화면으로 딱 볼 수 있잖아. 그 다음, when은 뭐뭐 할 때인데, 이 문장에 여기 네모쳐라. This policy, 이 정책이 뭔지가 겁나 중요하다. 그래서 요거 때문에 문삽이야, 문삽. 그래, 요거만 써. 문삽.
자, 뭐 할 때? 심판의 판정이. 얘들아, 여기서 dispute는 명사야, 논쟁. 어? 근데 저기서 dispute는 동사입니다, 동사. 자, dispute가 동사면 무슨 뜻이야? 논쟁을 벌이다입니다. 논쟁을 벌이다, 논쟁을 일으키다야. 동사면. 그러면 심판 판정이 논쟁을 일으키니 논쟁이 벌어지니 논쟁이 벌어지니까 be동사 PP 무슨 태? 수동태야. 겁나 중요해, 이거. 자, 심판 판정이 논쟁이 벌어졌을 때 both A and B가 뭐야? A, B 둘 다 아니야. 선수들과 audiences, 관객들 둘 다 often brought complaints. 종종 뭐를 가져왔어? complaint. 불평을 가져왔어. About this policy. 이 정책에 대해서. 자, 이 정책이 뭐야? 어디부터 어디까지야?
분석.
앞에 두 문장 다야. 이 두 문장 다. 한마디로 심판에게 뭐를 주는 거? 절대적 힘을 주는 거. 알겠어? 이 앞에 두 문장 다. 됐죠? 그래서 문삽이야. 그 다음, 여기서도 동사다. PP니까. 그러면 이렇게 꾸며주는데, 논쟁을 일으키는 판정이야? 논쟁이 벌어지는 판정이야? 벌어지는. 이것도 수동이니까 PP가 온 거죠. ing 안 되고. 논쟁이 벌어지는 판정이 was about a goal. 골에 대한 것이었을 때 the complaints, 그 불평들은 때때로 became violent. 뭐가 되었다? 별표쳐. violent. 폭력적인이죠. 별표. 폭력적이 되었습니다. 그쵸? 심판 막 때리고.
그러면 퇴장이잖아.
그래도 막. 자, 그 다음. 국어에서 제일 중요한 문법 우리 정리했지. 노란색 밑줄 쳐. It was that. 자, 이거 정리했지. 무슨 구문? It be that?
강조?
강조 구문이야. 그래서 뭐 강조하는 거야? 이거 강조하는 거라 그랬어. 이 사이 거. 여기다 바로 자 붙여. 바로 이거다. that 이하인 것은. 그럼 해석해봐. 바로 골라인 기술이었다. 그 다음 that 이하인 것은 해봐. 뭐인 것은? 골들에 대한 어떤 논쟁들을 해결했던 것은 바로 골라인 기술이었다. 됐죠? 됐어. 그 다음 a system using this technology, 이렇게 꾸며주죠. 이 기술을 사용하는 시스템은 이거는 사용하는 시스템이니까 ing야 pp야? ing죠.
Used 안 된다. 야, 니네 ing냐 pp냐 이거 어차피 나오는데 이거 찍기 비법 기억나? 이거 정 모르면 어떻게 찍으라 그랬어? 뒤에 명사 있나 없나 봐라. 명사 있으면 거의 다 뭐야? ing. 명사 없으면 pp. 비법 기억나? 이건 뒤에 명사 있어 없어? 있잖아. 그럼 ing. 쉽지? 어. 이 기술을 사용하는 시스템은 주어 뭐니? 한 단어. 꾸밈 받는 말이 주어니까 시스템이 주어죠. 단수니까 s가 있네요. 자, employ 하면은 뜻 두 개인 거 알지? 뭐야? employ. 고용하다, 사용하다. 여기선 당연히 사용하다가 되겠죠? 사용합니다. As many as도 숙어입니다. As many as 뭐야? 야, 그냥 뭐뭐만큼 하면 돼. 뭐뭐만큼. 자, 시험에 가끔 나오는 거 many냐, much냐가 시험에 나와. 어떻게 풀어? 중1 때 배웠잖아. many와 much의 차이가 뭐야? many는 셀 수 있는 거고 much는 셀 수 없는 거죠.
있다.
여기서 뭐 셀 수 있어? 뒤에 카메라들 셀 수 있지? 요거. 그래서 many야 much x. 14대만큼의 카메라들을 사용한다. That 무슨 사? 명사 뒤에 오니까 관대 관계대명사. 그래서 해석은 뿅. 여기까지 컴마까지 꾸며줘. 관계대명사절. 어? 근데 뒤에 동사가 있어. 관계대명사 뒤에 동사는 뭐에 맞춰? 선행사. 선행사가 지금 단수야 복수야? 카메라들 복수니까 S 없죠. Capture 뭔 뜻이야?
포착.
포착하다. 공을 포착하는 카메라들이야. 어디에서? From various angles. 다양한 각도로부터 공을 포착하는 14대만큼의 카메라들을 사용합니다. 돼? 그 다음 컴마 ing 무슨 구문? 컴마 있고 ing나 pp 있으면 무슨 구문? 분사구문. 분사구문은 무조건 해석 어떻게 해? 하면서. Showing exactly. 정확히 보여주면서. 자, 이것도 해보자. ing냐 pp냐. show의 pp가 뭐니? Show, showed, shown이죠.
쇼드.
얘들아, 분사구문에서 ing냐 pp냐 물면 어떻게 풀어? 물어보면.
주절의 주어 능수.
그치, 주어랑 능수동 따져. 주어가 뭐니? 어? 주어가 관계대명사 that이죠.
네.
그러면 관계대명사는 선행사랑 똑같으니까 결국 주어는 뭐야? 카메라들이야. 그러면 카메라들이 보여줘, 보여져.
조요.
보여주니까 능동 ing죠. 뭘 보여줘? 이거를. 아니 뭐야? 이거를 보여줘. 괄호쳐. where부터 끝까지 이거를 보여주면서. 이게 목적어지. 근데 where가 어디에란 의문사야. 얘들아, 의문사 있는 덩어리가 목적어 자리에 와. 뭐라 불러?
간,
간접 의문문. 어순 어떻게 돼?
의주,
의주동. 그게 시험에 나와. 그래서 의, 주, 동 맞지? 이거 순서 바뀌면 절대 안 된다. 그럼 의동주죠. 그 공이 어디에 있는지를 at a certain time. Certain을 어떤 애도 모르더라. 특정한 시간에 공이 어디에 있는지를 정확히 보여주면서. 다 끝나가 이제 두 문장. 자, 오늘 하는 것 중에서 제일 중요한 거야. The moment. 별표. 자, 요거 해석 어떻게 하니? 순간 하지 말라고 그랬잖아. 똑같은 말이 뭐야? 뭐뭐 하자마자 하라니까. 근데 이거는 똑같은 거 다 외워야 돼. 자, 순간 하면 또 뭐가 있죠? Moment 말고 뭐가 있어? Minute가 있고요. Minute. minute. 그 다음 instance가 있죠. Instance. 세 개야. 외워라. 순간. Moment, minute, instance. 뒤에서 주어 동사가 옵니다. 자, 이게 중요한 거야. 똑같은 거. 뭐야, 세 글자. 뭐 soon as야.
에스스,
그래, 이게 나온다고. As가 두 개 나오면 뒤에 as는 무슨 사? 접속사. 뒤에 주어 동사. 이게 나와. 자, 어차피 뒤에 똑같이 주어 동사기 때문에 그냥 the moment를 as soon as로 바꾸면 돼요. 뒤에 똑같아. 해봐. 공이 골라인을 통과하자마자 signals, 신호들이 보내죠.
네,
보내지니까 무슨 태야? be동사 pp, 수동태. 보내집니다. 어디로? To a watch. Watch가 보다니 보다? 명사 아니야. 뭐야? 시계로, 손목시계.
야, 니네 혹시 worn이 뭐의 PP인지 알아?
예.
그치, wear. 입었다. 과거 뭐야? Wore. PP가 worn이야, worn.
Or
이렇게 돼. 이거야, 이거.
yes.
PP는 되어진이지. 그럼 무슨 뜻이야? 이게 입다, 착용하다.
펴지.
그치? 입혀진, 착용되어진. 자, 이렇게 꾸며주겠죠? 항상 분사는 아이씨, 앞뒤에 명사 꾸며줘. 어떤 식의? 심판에 의해서. 야, 쟤네 놀러 갔다 지금 들어오냐, 이 도대체. 와, 뭐야? 심판에 의해서 착용되어진 시계로 신호들이 보내집니다. 됐어? 마지막 the adoption. 어? 아까 adopt의 명사형이야.
채택.
tion으로 끝나면 명사야, 명사. 채택. 아까 adapt 기억나지?
예.
그러면 adapt의 명사형 적어봐. Adapt의 명사형은 adaption이 아니고요. Adaptation이야. Adaptation. Adaptation. 뭔 뜻이겠어? 적응. 안 된다고. The adoption of goal line technology. 골라인 기술의 채택은 forever, 영원히. 마지막 중요한 거. Rule out. 별표. Rule out. 뭐죠? 배제하다. 배제하는 거 알지? 빼는 거. 이거는 아마 이걸로 바뀌어서 나올 거야, 시험에. 이 단어 꼭 알아둬야 돼. 이거 바뀌어서 나와. Exclude야. Exclude. 이게 배제하다. 똑같은 거야. 똑같은 거. 과거니까 D 붙여. Excluded. 배제했습니다. 뭐를? 가능성을. 뭐의 가능성? 골들에 대한, over 대한 논쟁들의 가능성을 영원히 배제했습니다. 논쟁 안 해도 됐다 그 말이죠. 기술이 나와서. 내용상 끊어가자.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아, 일단 그 내일 숙제는요, 몇 페이지까지 나면 동그라미 쳐봐라. 저기 워크북 펴봐. 아니, 본문 2의 워크북까지니까 뒤에 쭉쭉 넘기셔서 본문 2의 워크북이 몇 페이지까지? 아니네.
여기 여기부터.
요거는 지금 하다 말았지, 여기. 그치? 63페이지까지요, 내일. 63페이지까지요.
오케이.
아, 내가 시험지 안 줬냐, 근데?
Yes.